다음 소식입니다. 인제대학교 전민현 총장의 논문 표절 의혹과 관련해서 대학 측이 검증기구인 연구윤리 진실성위원회를 꾸렸지만 본조사도 없이 종결했다는 소식 얼마 전에 전해드렸죠. 저희가 좀 더 깊이 취재를 해보니까 이들 위원들은 모두 총장이 임명하는 걸로 확인돼 공정성과 객관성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재경 기자입니다.
인제대학교가 지난해 이월 개정한 연구윤리 관련 규정입니다. 연구 부정행위 사안 발생 시 공정하고 체계적인 진실성 검증을 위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과연 공정하고 체계적인 검증이 이뤄지고 있을까? 인제대학교 연구윤리위원은 아홉 명, 주요 보직자 세 명이 당연직 위원인데다 나머지 여섯 명은 총장이 임명합니다. 총장의 연구윤리 위반 사안을 공정하게 심사할 수 있을지 의문이 생기는 대목입니다.
아홉 명 전원이 총장이 임명한 분인데 그런 분들로 구성된 위원회가 총장의 연구윤리에 대해서 심의하고 그 결과를 보고하는 게 사실상 공정성이라는 부분을 담보할 수 없는 거라고.
부산 경남의 사 년제 대학 스물두 곳의 연구윤리 규정을 살펴본 결과 인제대처럼 모두 총장이 위원을 임명합니다. 다만 부산장신대학교는 예비조사 단계에서부터 외부인의 비율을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동아대학교는 심사권과 관련 있는 위원은 회의에서 배제하고 있습니다. 또 부산외대는 특정한 안건의 심사를 위해 특별위원회를 구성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당사자가 총장인 경우에는 어, 제척의 대상이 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특별, 특별위원회를 구성할 수 있도록 어, 별도의 어떤 그 규범이 마련이 되어야.
대학 측은 연구윤리 규정을 두고 개정이 필요한 부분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현재 관련 부서에서 면밀히 검토 중입니다. 일부 의견의 청취가 아닌 전체 구성원의 다양한 목소리를 수렴할 준비도.
인제대학교 교수평의회는 내부 학칙 규정을 바꾸기 위해 진행한 서명운동 결과를 이번 주 안으로 대학 본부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재경입니다.